자, 우리가 백스윙 탑에서 아마추어 분들잘 못하는 게 이렇게 스쿼팅과 힙힌지 동작이라는 게 있어요. 이게 없기 때문에 얘를 누르지를 못하거든요. 여기서 바로 확 덤비거나 이런식으로 치니까 이 누르는 동작이 없는 거야. 그래서 이 누르는 동작이 느껴지려면 반드시 힙힌지는 해주셔야 돼요. 이게 프론트 밴드라 고 그러거든요. 이 프론트 밴드를 하면 누를 수가 있습니다. 이게 프레쉬어 포인트입니다. 이게 제가 앞전 영상에서 설명한 버티컬 힌지가 시작되는 지점쯤으로 생각해 주시면 좋아. 프레셔 포인트 눌러준다는 뜻이에요. 눌러 누르는 포인트입니다. 어, 누르고 그 다음에 누르고 나서는 자, 헤드가 굉장히 낮게 들어오는 로우 포인트. 로우 자딱 이렇게 자세를 잡고 로우 포인트. 이거요, 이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느낌이 내가 주로 쓰던 오른손으로 자 휘핑지 프론트 밴드. 프레셔 포인트. 프레셔 포인트. 다음이 로우 포인트. 프레셔 포인트, 로우 포인트, 프레셔 포인트, 로우 포인트, 프레셔 포인트, 로우 포인트, 프레셔 포인트, 로우 포인트, 낮게 비행기가 하늘을 이륙하는 느낌으로 프레셔 포인트, 헤드 로우 포인트, 낮게 옵니다. 눌러주고 프레셔 포인트, 헤드, 로우 포인트, 아이언도 마찬가지예요. 다 헤드는 로우 포인트로 오는 겁니다. 가파르게 이렇게 하이 포인트로, 어? 오는 건 없어요. 무조건 다. 드라이버는 완만하게 로우 포인트. 아이언은 가파르게 로우 포인트. 어, 그 차이 뿐이지. 헤드는 무조건 로우 포인트. 로우 포인트가 중요해. 내 몸에서 로우 포인트. 로우 포인트. 그 다음, 그 다음 헤드가. 빵. 빵. 버티컬 드롭. 버티컬 드롭. 프레셔 포인트. 로우 포인트. 버티컬 드롭. 골프 게임 끝.